안녕하세요. 김쌤과 옷 만들기의 김쌤입니다. 오늘은 칼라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 만든 기본 흰색 면 블라우스 위에 같이 코디할 수 있는 칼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 블라우스가 기본 라운드형이었기 때문에 위에다가 다양한 칼라를 만들어서 코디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패턴이 필요 없이 그냥 직사각형으로 원단을 잘라서 주름을 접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식서 방향으로 된 원단인데 지금 이게 접혀 있는 상태거든요. 폭은 십오 센티미터고 길이는 백이십 센티미터가 된 게 원단을 잘라주시고요. 왜 그러냐면 이분의 뒷목둘레가 구 센티미터고 이분의 앞목둘레가 십이 점 오 센티미터였는데 앞에 여기는 레이스로 만든 끈으로 묶어줄 거기 때문에 앞목둘레는 십이 점 오가 아니라 십일 센티미터까지만 해줄 거거든요. 그러면 구에 십일 센티미터 더하면은 목둘레 반이 이십 센티미터가 되고요. 전체 목둘레는 그거의 두 배인 사십이 됩니다. 사십인데 여기는 주름을 접어줄 거라서 전체 사십 센티미터가 목둘레라면 그거의 세 배인 백이십에 시접까지 해서 백이십이가 되면 좋고요. 제가 종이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자면 실제 보이는 부분은 일 점 오 센티미터 요만큼만 보이는 건데 여기는 안으로 시접분이 삼 센티미터가 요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보이는 게 일 점 오 센티미터고 시접분 일 점 오씩 두 개 삼 센티미터 요렇게 여기도 요런 식으로 접혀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보이는 거는 요만큼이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그 사이에는 주름분이 이 보이는 거에 두 배씩 들어가 있거든요. 일 점 오가 보이는 거라면 안에 주름분은 삼 센티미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오가 보이기 위해서는 전체 사 점 오, 즉 세 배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목둘레가 사십이 되기를 원하면은 그거의 세 배 백이십 센티미터가 돼야 된다는 게 요 뜻입니다. 그리고 목둘레를 묶어줄 일 점 오 센티미터 폭의 양면 레이스입니다. 양쪽으로 다 가장자리가 마감이 돼 있어서 요거는 양면 레이스고요. 요 레이스 있어야 되고 방한자, 재단 가위, 핑크숏, 그리고 이거는 흰색 원단이라서 수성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할 일은 가장자리를 사각형으로 영 점 오 센티미터씩 두 번 접어서 사면을 다 박아주세요. 그러고 나면 여기 폭이 십삼 센티미터가 되는데 가장자리에서부터 사 센티미터 내려와서 선을 그려주시고요. 선은 겉에서 그려주셔야 돼요. 레이스도 겉에서 박아줄 거고 주름도 겉에서 박아줄 거기 때문에 겉쪽에서 사 센티미터 선을 그려주시고요. 그러고 나면 가장자리에서부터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선을 그려주세요.
요렇게 선을 그려주게 되면 요 선에 맞춰서 접어가면서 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남는 원단 그대로 했기 때문에 조금 원단이 모자라거든요. 그래서 양쪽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선을 일단은 그려줄 거고요. 주름이 접히는 것도 여기 접혀있는 시접이 보이면 보기 싫기 때문에 요렇게 시작해서 여기가 보이도록 할 게 아니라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요렇게 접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만큼 요렇게 접어주시고 첫 번째 핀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보이는 거 일 점 오에 두 배, 삼 센티미터만큼 떨어져서 요렇게 접어 넣어주시고 또 핀 꽂아주시고 여기 또 보이는 거 삼 센티미터만큼 접어 넣고 핀 꽂아주시고요. 요렇게 해서 제가 다 맞춰서 다려놨고요. 양쪽에서 안쪽으로 넣다 보니 이 중간 여기에서는 맞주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요렇게 마주보는 주름. 이쪽은 다 한쪽 방향으로 요렇게 주름이 누워 있고 이쪽 편도 한쪽 방향으로 주름이 누워 있는데 가운데는 이렇게 맞주름이 될 수밖에 없고요. 요 분량이 조금 모자라기 때문에 요 중간에 가서는 완전히 이렇게 딱 겹쳐지는 주름이 아니라 여기 여기 부분을 살짝 떨어뜨려 놓고 다려줬습니다. 다려주고 나면 여기 중간 선을 한번 박아서 고정을 해줄 거고요. 그러고 나면 일 점 오 센티미터 폭 요 레이스를 가지고 위아래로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리본을 시작하는 부분은 이 레이스는 겉하고 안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레이스 끝을 두 번 접어 박아주세요. 레이스마다 겉안 구분이 있는 것도 있고 겉안 구분이 없는 것도 있는데 요 레이스는 겉 안에 구분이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시작하는 부분에 레이스 삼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 남겨주시고요. 레이스 폭이 두껍기 때문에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시고 여기 박혀있는 선을 기준으로 위아래로 반반씩 걸쳐지게 해서 이쪽 가장자리를 이렇게 이 모양에 맞춰서 직사각형으로 박아주세요. 반대쪽은 삼십 센티미터에서 약간 더 길게 리본을 묶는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오른손잡이는 오른쪽이 약간 길게 만드는 게 이쁘게 리본을 묶을 수 있고요. 이쪽 끝부분도 두 번 접어서 박아주세요. 주름을 잡아서 만든 카라가 완성이 됐습니다. 목둘레에 맞춰서 끈으로 이렇게 묶어줄 거고요. 가장자리 주름이 이런 식으로 퍼지게 돼 있습니다. 지난번에 만든 기본형 블라우스에 이렇게 얹어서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게 되면 목 때문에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세워지게 돼 있고요. 물론 이 흰 블라우스 뿐만 아니라 round neck으로 된 다른 옷에도 코디를 해줄 수는 있고요. 그냥 직사각형으로 재단을 해서 접어서 다려주고 양면 레이스로 눌러 박아서 주름도 고정해주고 리본처럼 묶을 수 있게 하기 때문에 되게 간단한 방법으로 효과는 좋습니다. 패턴도 필요 없고 쉽게 만들 수 있는 칼라 한번 만들어 보세요. 클릭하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